여러분의 건강에 대한 상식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는 생활플러스 시간입니다. 최근 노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귀가 잘 안 들리는 증상을 호소하는 환자가 크게 늘고 있다고 합니다. 난청이란 무엇이고 치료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볼 테니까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의 궁금증 풀어주실 서남의대 명지병원 이비인후과 심대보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오늘 주제 난청인데요. 난청, 귀가 잘 안 들리는 증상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난청은 청력이 떨어지는 현상을 말하고요.
네.
그런 현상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귀가 좀 답답하다는 느낌에서부터 전혀 안 들린다는 증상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문제가 생긴다는 건데 그런 문제들은 그럼 왜 생기는 건가요?
난청의 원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선은 우리가 소리를 듣는 귀의 구조를 먼저 이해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림을 한번 보시면 귀는 크게 외이와 중이 그리고 내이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네.
동영상을 보시면서 소리 전달 과정을 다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네.
소리가 외이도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귀에 들어가면 맨 처음에 고막에 도달하게 됩니다.
어,
다음으로는 고막이 외이도를 통해서 고막을 진동함에 따라서 중이 공간에 있는 이소골이 작은 뼈들이 있는데 이런 이소골이라는 게 움직임입니다. 이 이소골의 움직임을 통해서 고막과 이소골을 통해서 소리가 바깥에 들어온 게 굉장히 크게 증폭이 되고요.
어, 네.
그 안쪽으로 전달됐을 때 내이라고 하는 공간에 달팽이라고 하는 달팽이관이 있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밖에서 들어온 기계적인 신호를 전기적인 신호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네.
이렇게 전기 신호로 바뀐 신호가 청각신경을 통해서 뇌로 다시 전달이 되면 우리가 바로 소리를 인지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그 소리 전달 과정 중에 어떤 부분에라도 이상이 생기게 되면 그때 이제 난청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그럼 그런 이상들은 어떻게 해서 생기게 되는 건가요?
이러한 문제들이 그 유소아에서부터 노년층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연령별로 원인이 다르게 됩니다.
어,
처음에 이제 태어나면서부터 생기는 선천성인 난청 같은 경우에는 50%는 대부분 유전적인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네.
25%는 출생이나 그 다음에 임신 출산이나 아니면 출생 후에 환경적 요인이 그 원인이 되고요. 또 나머지 25%는 원인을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어,
소아의 경우에는 중이염의 빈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아이들이 못 듣는다고 얘기를 하지 않더라도 TV를 좀 크게 듣는다던가 아니면은 작게 소리로 이제 불렀을 때는 잘 못 알아듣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중이염을 의심해서 진료를 받아봐야 되고요.
어, 네. 네.
이제 나이가 든 성인들 경우에는 좀 다르게 이런 유전적인 요인이랑 그다음에 환경적인 요인이 모두 작용해서 굉장히 다양한 원인들이 이 난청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난청으로 고통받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긴 한데요. 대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지 궁금해요.
난청이 매우 흔한 질환입니다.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난청을 갖게 되는 선천성 난청의 경우에는 선진국의 보고에 의하면 1000명당 1명의 꼴로 그 고도 난청이 발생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오, 굉장히 많네요.
이론적으로 보면은 작년 2014년도 한 해 동안에 그 통계청 보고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서 신생아 수가 43만 5천 명이 있었는데요. 이 신생아들의 1000명 중에 1명인 약 435명이나 새로운 난청 환자가 발생했다고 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네. 네.
또 최근 들어서는 이런 고령화 현상에 의해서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발생하는 이런 노인성 난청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네.
이러한 노인성 난청은 65세 이상의 인구의 38%나 굉장히 많은 환자분들이 이제 난청을 호소하게 되는데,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작년 한 해 동안에 65세 이상 인구는 전체 인구의 13% 정도, 그래서 한 600만 명 이상이 이제 노인이고요.
오.
노인 인구고, 그 노인 인구 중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한 13%인 240만 명 정도의 노인성 난청 인구가 있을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야, 노인성 난청의 비율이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그런데 이 난청도 다 같은 난청이 아니라 몇 가지로 분류가 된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
어떤 것들이 있나요?
난청의 종류는 크게 전음성 난청, 그리고 감각신경성 난청, 그리고 그게 혼합되어 있는 혼합성 난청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전음성 난청의 경우에는 외이나 중이의 병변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그런 달팽이관까지 소리가 전달되지 못해서 발생하는 난청을 말하는데요.
네.
예를 들어서 외이도에 귀지나 이물질로 막혀 있는 경우에, 또는 중이에 염증이 생겨서 중이염이 있는 경우, 그리고 선천성 외이 기형이 있거나 외이도에 종물이 있는 경우에도 이런 소리 전달이 잘 이루어지지 못해서 전음성 난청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조금 전 자세히 설명해 주신 이 전음성 난청과 그리고 감각신경성 난청을 잘 비교할 수 있는 영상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볼까요?
네. 이 전달이 소리가 고막을 통해서 잘 이루어져야 되지만 중이에 병변이 있거나 외이도에 병변이 있어 소리가 전달이 잘 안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전음성 난청이 발생할 수 있고요.
네.
소리는 잘 전달되지만 달팽이관에 유모세포라고 하는 세포들의 이상이 생겨서 또 청각신경에 문제가 생겨서 소리를 잘 못 듣게 되는 경우는 감각신경성 난청이라고 합니다.
네. 그 중에서도 노인성 난청은 반드시 치료를 해야 하는 질환이라고 들었는데요. 왜 그런 건가요?
네, 노인성 난청은 서서히 청력이 떨어지는 그런 질환이기 때문에 이런 난청의 상태의 그런 심각성이나 치료의 필요성을 스스로가 잘 못 느끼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네. 어,
하지만 이런 노인성 난청이 단순히 그냥 소리를 못 듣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는 이런 못 듣는 것 때문에 인지기능 저하 또는 기억력의 감퇴나 치매와 굉장히 연관성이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네.
한 연구에 따르면 노인 인구 600명 정도를 12년 동안 관찰했을 때 중간 정도의 난청을 가진 그 환자분들은 3배, 또 고도 난청을 가진 분들은 5배까지 치매 발생률이 굉장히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
네. 어,
난청 상태가 좀 오래 지속되다 보면 뇌로 전달되는 이 소리 자극이 줄어들게 되기 때문에 인지 능력이나 기억력의 감퇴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랑 이제 그 접촉이, 소통이 줄어들면서 이런 소외감이나 아니면은 우울증 같은 게 시달릴 수 있고, 이것 또한 또 치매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초기부터 적극적으로 이런 것들을 관리하고 청각 재활을 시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무엇보다 주변인들의 관심이 필요하다는 건데요. 이 노인성 난청인지 본인 또는 주변인이 알아볼 수 있는 이 손쉬운 진단 방법도 있을까요?
네, 노인성 난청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리를 그 난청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가 인지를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서 보셨을 때 TV를 너무 크게 소리를 들으신다든지 자꾸 되물으신다든지 아니면은 본인 목소리가 자꾸 커지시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의심을 해서 검사를 해보실 필요가 있고요.
네. 네. 네.
청력 저하가 서서히 일어나서 나이 들어서 생기는 어쩔 수 없는 현상이라고 이렇게 치부해 버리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자꾸 적절한 청각 재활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면은 예후가 좋지 않기 때문에 노인성 난청의 증상과 선별 검사를 정확하게 알고 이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해보시는 것이 필요한데요.
네. 네.
이 노인성 난청 초기에는 고음역이라고 하는 음정이 높은 이런 부분에서의 소리를 처음에 못 듣기 시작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음정이 높은 여자분들의 목소리를 처음에는 잘 인지를 못하게 되고요. 소리가 들리긴 하지만 이 소리에 대해서 발음을 잘 구별을 못하는 어음 분별력이라고 하는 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오. 네. 어.
다음에 이런 자가진단 질문이 있는데요. 이것 중에서 3가지 이상 예라고 대답하신 경우에는 노인성 난청을 의심해 볼 수 있고, 이런 경우에 이비인후과에 방문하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네.
한 11가지 질문들 중에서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 전화 통화하는데 자꾸 문제가 있다거나 아니면 시끄러운 환경에서는 내가 잘 이제 대화하는 것이 어렵다거나 TV를 너무 크게 들어서 주변 사람들이 자꾸 불평을 한다는 이런 경우에는 이런 여러 가지 질문들에 한 3가지 정도를 대답을 하시게 되면은 아, 이거는 내가 노인성 난청이 있겠구나 하고 의심하셔서 진료를 한번 받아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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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꼭 알아둬야 할 사항도 있다고요.
네, 국가에서 만 40세 이상을 대상으로 2년마다 시행하는 일반 건강검진이나 아니면 40세 그리고 66세에 생애 전환기 건강진단을 하시게 되는 경우에 청각검사를 하시게 됩니다.
네.
이때 난청이 의심된다는 소견이 이제 나오면 이제 정밀한 확진 검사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난청 진단을 받고 나서 치료를 해야 될 텐데요. 난청 치료하면 저는 이제 보청기밖에 생각이 안 나요. 그것만 있는 건 아닐 것 같은데 어떤 치료 방법이 있을까요?
예, 난청 치료도 이제 원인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겠는데요.
네.
원인은 아까 말씀드렸던 전음성 난청의 경우 감기 후에 잘 발생하는 삼출성 중이염이라는 중이염이 있습니다.
네.
이런 경우에는 환기관 삽입술이라고 하는 간단한 시술만으로도 청력 회복을 하실 수가 있고, 고막이 이제 천공과 함께 동반되는 만성 중이염이라는 질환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그 중이염 염증을 제거를 하고 다시 고막을 만들어주는 수술을 하심으로써 청력 회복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달팽이관이나 청각신경에 문제가 생기는 감각신경성 난청의 경우에는 갑자기 발생하는 급성 돌발성 난청의 경우는 약을 초기에 쓰면은 좋아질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만성적으로 노인성 난청과 같이 천천히 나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 네. 네.
이렇게 점진적으로 나빠지는 만성 난청의 경우에는 다 청력을 원래대로 회복시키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청각 재활의 치료 개념이 꼭 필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외에 수술은 또 무엇이 있는지 궁금해요.
이런 수술적인 치료가 대부분 감각신경성 난청에서는 좀 어렵긴 합니다. 하지만 이런 감각신경성 난청에서도 신경이 죽었지만 우리 달팽이관에 어떤 그 자극을 줌으로써 수술을 통해서 청각을 회복시킬 수 있는 인공와우 이식술이라는 수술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들은 이야기로는요, 보청기는 한 번 끼면 평생 껴야 한다는 말을 제가 들었는데요. 보청기를 끼면 귀가 더 나빠진다는 말도 있기도 한데 어떤가요? 진짠가요?
예, 보청기 같은 경우는 처음 이제 착용을 하시게 된 경우 이미 난청이 진행을 한 경우에 저희가 보청기를 청각 재활 방법으로 이제 권유를 하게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한번 끼시게 되면 계속 끼셔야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보청기를 낀다고 해서 청력이 악화된다는 그런 속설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청력이 나빠졌기 때문에 보청기로 이제 저희가 안경 끼듯이, 눈이 나빠지면 안경을 끼듯이 다시 이제 청력이 나빠졌을 경우에 그거를 잘 듣게 하기 위해서 보청기를 끼게 되는데요.
네.
보청기를 껴서 처음에는 오히려 좀 잘 안 들린다거나 적응을 잘 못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 2달 정도의 적응 기간을 잘 거치는 경우 최근에 이제 발달된 이 보청기를 통해서 굉장히 이 삶의 질이 편해지시는 경우를 많이 경험하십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경처럼 나에게 맞는 보청기가 중요하다고 했는데요. 보청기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다고 하죠.
네, 요즘 사용되는 보청기는 대부분 디지털 보청기로서 이런 그 환자분들의 청력 상태에 따라서 소리를 이 디지털화해서 굉장히 세밀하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보청기는 이 그림에서처럼 크기에 따라서 초소형 고막형에서부터 귀걸이형까지 나눌 수 있는데요. 보청기 선택은 여러 가지 청각학적인 면이나 외모 여러 가지를 다 고려해서 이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난청이 심하지 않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고막형이나 귀속형을 주로 이제 선호를 하시게 됩니다. 최근에는 이런 고막형이나 귀속형이 좀 답답한 느낌을 갖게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없애고 귀걸이형의 이런 보이는 단점을 다 커버해 줄 수 있는, 줄일 수 있는 오픈 귀걸이형이 많이 선호되고 있습니다.
네.
네, 난청이 심한 경우는 귀걸이형과 같이 이제 출력이 높은 보청기를 사용을 해서 이 청력을 다시 회복시켜주는, 잘 듣게 해드리는 이런 것이 가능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하지만 보청기로도 도움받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 수술을 해야 한다고 하셨어요. 아까 잠깐 이야기했는데 어떤 수술이죠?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공와우 이식수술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이 수술은 손상된 달팽이관 안에 청각세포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전극을 삽입을 하게 됩니다. 이 전극을 통해서 달팽이관 내에 이식을 했을 때 청각신경을 직접적으로 자극을 해서 이 망가져 있는 손상된 달팽이관과 그 청각신경을 대신해서 이 소리를 듣게 해줄 수 있는 수술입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네.
인공와우 이식기는 귀 뒤에 부착하게 되는 어음 처리기와 수술을 통해서 안에다가 삽입을 피부 안쪽에 위치하게 되는 내부 이식기로 구성되게 됩니다.
네.
수술하고 나서 한 달 뒤에는 수술 부위가 치유되고 이런 게 자석을 통해서 내부 이식기가 바깥에서부터 이제 딱 고정이 되게 되고요.
네.
이러한 내부 이식기는 저기 보이시는 것처럼 가느다란 전극선으로 이어져서 수술했을 때 달팽이관에 삽입을 하게 되고요.
네.
외부의 소리가 이러한 기계들을 다 거쳐서 전극을 통해서 청각신경에 전달되면 이러한 신호들이 이 소리로 우리가 뇌에서 느끼게 되게 됩니다. 외부 장치를 장착한 다음에 소리를 키게 되면 소리가 이제 스피커를 통해서 들어온 소리가 아까 말씀드린 전극을 통해서 전달이 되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이 수십 년간 난청으로 고생하신 분들도 수술을 하면 바로 회복이 되는 건가요?
수십 년간 제가 경험한 걸로는 30년 이상 이제 난청이 있었던 분들도 이런 수술을 통해서 청각을 회복하시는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런 난청의 정도가 아주 심하지 않거나 아니면은 난청 기간이 짧았던 분들일수록 수술 후의 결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오.
예, 그래서 후천적인 난청의 경우에는 수술하고 한 달 뒤에 이제 첫 착용을 하시게 되는데 착용을 하자마자 어느 정도 소리를 많이 인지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
하지만 수술을 하고 나서 이제 소리가 좀 더 자연스럽게 잘 들리게 되기 위해서는 정기적으로 기계 조절을 하고 그 다음에 언어 치료를 하여서 수술 후에 한 수개월 정도 이렇게 조정을 해주면 훨씬 더 잘 들으실 수 있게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요, 이 수술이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든다고 제가 들었어요. 의료보험 혜택을 받을 순 없는 건지 그 점이 좀 궁금합니다.
네, 의료보험 혜택이 굉장히 중요한 게요. 이게 굉장히 비용이 많이 소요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라에서는 건강보험 적용을 받게 하기 위해서 어떤 그 규정을 정해놨습니다.
네.
우선은 양쪽 귀가 전부 고도 난청, 고심도 난청이라고 해서 고도 이상의 감각신경성 난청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2세 미만의 경우에는 양측에 모두 90데시벨 이상의 난청이 있어야 하고, 2세 이상과 그런 성인들의 경우에는 양측에 70데시벨 이상의 고도 난청이 있어야 합니다.
네. 네.
소아의 경우에는 최소한 3개월 정도 보청기를 사용했는데도 언어 재활이, 언어 능력의 발달이 없는 경우를 이제 해당이 되고요. 성인의 경우는 보청기를 착용한 상태에서 문장 언어평가라는 거 하는 검사에서 50% 이하의 점수를 받는 경우에 인공와우 이식술의 그 건강보험 대상이 되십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가 발생하는 난청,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건가요?
이런 난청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아직까지도 이제 많이 개발되어 있진 않지만 대부분 남성의 경우에는 술, 담배와 같은 환경적인 요인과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약물 복용으로 인해서 귀에 독성이 있는 약물을 복용했을 때 문제가 된다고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환경적인 요인을 이제 고려했을 때 소음 노출을 많이 줄여주시고, 그 다음에 술, 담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줄여주시고, 그리고 스트레스 등을 피하시고 이렇게 해주시면서 만성 질환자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만성 질환의 그런 관리를 철저하게 해주시면 예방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오늘 말씀 듣고 도움 굉장히 많이 되셨을 것 같은데요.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 짧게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난청이 우리가 꼭 가지고 살아야만 되는 그런 질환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난청이 결국 사람들과의 소통을 방해하고 단절시키고, 그리고 사회생활을 위축시킬 수도 있고 정서적으로 어떤 우울감을 가져올 수도 있기 때문에 삶의 질을 떨어뜨리지 않도록 이런 난청을 극복하고자 하는 우선 의지가 필요하시고요. 병원에서 이런 정밀 검사를 통해서 앞으로 대처해 나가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 지식을 넓혀드리는 유익한 시간 됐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